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두아디라 교회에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회개하지 아니할 때에 그들이 받을 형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죄 짓지 말고 말씀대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해서 죄를 지었을 때는 회개하기를 원하세요. 회개하면 뭐 해주시려고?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해주시려고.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라는 제목으로 죄 회개 문제를 삼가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쪽 팔이 없는 사람이 세상 사람에게 놀림도 받고 세상살이가 불편하니까 옥상에 올라가서 자살하려고 올라갔는데 옆 건물 옥상에서 두 팔이 없는 사람이 막 춤을 추다시피 막 뛰더라는 겁니다. 야, 죽어도 이유나 물어보고 죽자. 나는 한쪽 팔이 없어도 저렇게 이렇게 힘들어서 자살하려고 하는데 저놈은 두 팔이 없는데도 저렇게 춤을 추고 있으니, 여보시오, 무엇이 그렇게 좋아가지고 지금 춤을 춥니까? 두 팔이 없는 사람이 막 뛰다가 하는 소리가 항문이 간지러워가지고, 자기는 두 팔이 한쪽 팔도 없으니까 그 간지러워가지고 그 때문에 막 뛰고 있는데 춤추는 줄 알았다는 거죠. 그 소리를 듣고 이 사람이 얼마나 웃기는 웃었는지 한쪽 손도 킥킥킥 웃다가, 나는 그래도 항문이 간지러우면 끌고 수 있는 팔이 아니냐, 저 사람 두 팔이 없는데도 저렇게 사는데 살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자살 안 하고 살았대요. 사람들이 생각을 잘못하기 때문에 자살하기도 하고 죄도 짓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생각만 바르되면 우리가 회개할 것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지요. 왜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회개를 요구하시느냐? 용서해 주고 싶어서 용서해 주시려고 회개하라고 요구하시는 거예요. 범죄자의 살 길은 회개입니다. 육이오 이후에 북한의 지령을 받고 난파된 간첩이 간첩 일을 하다 잡히면은 사형감이지만은 자살, 자수하면 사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범죄한 사람은 회개하면 살 줄 믿습니다. 어떤 죄를 저질렀든지 회개만 하면 하나님 우리 죄를 사해 주시는데 양털보다 더 희게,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맹장염 걸린 사람이 그냥 있으면 죽습니다. 썩어져가는 창자를 잘라내야 됩니다. 제가 전에 시무전사로 시무하던 교회에서 중, 고등부 부장이 맹장염이 걸려가지고 수술한대요. 병원에 뛰어가서 수술받기 전에 기도를 해주고 나니까 수술받는 동안에 부인되는 집사님이 집에 옷가지를 준비하러 가고 없어요. 수술하던 의사가 수술을 해가지고 창자를 잘라낸 맹장을 들고 나와가지고 요만한 것을 저한테 보여줘요. 잘라냈다고. 수술 받고 나니까 부장 집사님이 아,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그게 막 썩어져 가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수술하고 나니까 이제 살, 살 것 같으면서 하는 소리가 더 충성하겠습니다. 그러더니 그분이 신학 공부를 해가지고 지금 경기도 일산에서 목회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잠깐 살다가 가는 나그네 인생, 우리는 건강할 때 더욱더 주의 일하다 가셔야 될 줄 믿습니다. 썩어져가는 것은 잘라내야 돼요. 죄는 씻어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그냥 있으면 영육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하여 주신 메시지가 회개하라고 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 회복해라. 첫사랑 회복하지 못함으로 에베소 교회는 촛대를 옮겨버리고 말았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우상 섬긴 죄를 회개해라. 사데 교회는 온, 행위가 온전치 못한 것을 회개해라. 라오디게아 교회는 신앙이 미지근하게 신앙생활하는 것, 주님을 문 밖에 세워놓고 신앙생활하는 것, 그것 회개해라. 오늘 본문의 두아디라 교회는 영적 간음, 육적으로 간음한 죄를 회개해라. 그러면서 회개를 촉구하고 있죠. 참된 부흥은 회개로부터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심령의 부흥과 우리의 삶의 부흥이 죄를 회개해야 참된 부흥이 일어나지, 회개하지 아니하고는 부흥이 일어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미스바의 부흥운동이 죄를 회개할 때에 일어났습니다. 삭개오가 죄를 회개할 때 그 가정에 구원의 기쁨이 임하게 되고 놀라운 복이 임했습니다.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 오늘 첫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사람에게는 죄를 지어놓고 회개치 않으려고 하는 잘못된 마음이 있어요.
죄를 범했으면 당연히 회개해야 될 텐데 회개하라고 성경이 그렇게 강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를 하기를 어려한다는 거죠. 자, 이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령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회개하고자 해야 되는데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이게 못된 심, 심령이라는 거죠. 죄악의 근성, 아담의 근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죄를 지은 사람이 회개할 생각을 하지 않고 은폐를 자꾸 하려고 하죠. 죄는 은폐, 죄를 은폐하는 것은 자기를 속이는 것이고 자신을 망하게 하는 것이고 자신의 영혼을 자살하는 행위와 같은 거죠. 창세기 삼 장에 아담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먹었어요. 죄를 지었잖아요. 아담아 하나님 부르시는데 전과 같으면 하나님 하고 반가워서 뛰쳐나갈 사람이 아담 하와가 나무 뒤에 바위 뒤에 숨어서 벌벌벌벌 떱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내가 벗었으므로 부끄러워 숨었나이다. 네가 벗었음을 누가 너에게 고했느냐? 네가 선악과를 먹었느냐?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저 여자가 먹으라고 해서 먹었나이다. 아무리 여자가 뭐라 해도 안 먹으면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회개해야 될 텐데 자꾸 핑계만 치죠. 핑계만. 하와야, 네가 왜 먹었느냐? 뱀이 나를 깨물어 먹었나이다. 뱀이 깨도 안 먹으면 되지요. 핑계. 오늘 우리도 죄를 지어놓고 죄를 자꾸 핑계하고 은폐하고 숨기려고 하지 말고 주님 앞에 토설하시길 바랍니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해야 용서받고 회개해야 영이 살고 육이 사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여러 번 주잖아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자다. 아이, 뜨거라. 어떻게 주님이 아시지? 네 하는 일을 속히 해라. 마지막에 와서 라운이 안녕하십니까 입 맞출 때에 유다야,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그때라도 꿇어 앉아가지고 회개했으면 지옥 백성은 되지 않았을 겁니다. 회개할 기회를 몇 번이나 줬지만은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가룟 유다는 지옥 백성 되고 말았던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네가 오늘 밤에 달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달걀 울음소리가 꼭 날 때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가슴을 치면서 땅을 치면서 잘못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수제자의 위치를 회복하게 됐잖아요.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정말 회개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일 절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형제들아 어찌할꼬 회개할 때에 성령의 충만한 역사 일어나고 회개운동이 일어나는 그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 양심에 막 찔렸는데 회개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니까 못하니까 돌을 들고 스데반을 쳐 죽이는, 스데반이 순교하는 그 장면이 사도행전 칠 장에 나타나잖아요. 설교 들을 때 회개하면 괜찮은데 회개 안 되는 사람은 오히려 설교자를 싫어할 수 있고 미워할 수 있습니다. 죄를 숨기고 은폐하려고 하면 더 큰 죄를 짓게 되기 때문에 은폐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토설해야 돼요. 죄를 회개해야 돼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아기가 비었을 때에 그걸 은폐시키려고 전쟁에 있는 우리아를 집에 보냈지만은 집에 돌아가지 아니하니까 최전방에 보내가지고 우리아를 전쟁에서 죽게 만들잖아요. 간음죄 은폐하려고 하다가 살인죄까지 저지르는 다윗을 보지요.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더 큰 죄를 짓게 되고 큰 은혜를 받을 수 없고 축복의 자리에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회개해야 정말 구원의 즐거움이 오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감추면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귀신들도 아는데 왜 하나님이 모르시나요? 십팔 절에 보니까 두아디라 교회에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이 그 눈이 불꽃 같고, 불꽃 같은 것은 외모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심령 마음속까지 들여다보시는 주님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발이 빛난 주석 같다 했는데 주석은 심판, 짓밟고 심판하는 것을 의미했어요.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나누니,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사업하는지, 사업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섬김과 인내 모든 행위를 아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이십 절 말씀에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령을 회개하지 하고자 아니하는도다. 우리는 죄를 은폐하지 말고 덮으려고 하지 말고 죄를 내놓고 회개하면 정말 용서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큰 죄 작은 죄 내놓고 회개해야 돼요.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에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죄를 회개할 때에 불쌍히 여김을 받고 용서받지만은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형통할 수가 없어요. 모든 일이 불통하게 되고 괴로움이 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사람에게는 죄를 지어놓고 회개치 아니하려는 이러한 잘못된 마음이 있는데 이거를 우리는 깨뜨려야 돼요.
마음을 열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죄를 토설해야 돼요. 버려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회개하지 아니하면 형벌이 있음을 말씀합니다. 사람이 죄를 지어놓고 회개하지 않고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첫째로 침상에 던진다. 이십이 절 보세요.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이 침상에 던진다는 말은 질병 가운데서 고통당하는, 질병으로 침상에 눕게 한다는 겁니다. 죄를 지어놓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여러 가지 질병이 임하게 됩니다. 질병이 모두가 죄의 형벌로 오는 것은 아닙니다. 몸 관리를 잘못해서 오는 것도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도 있습니다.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오는 질병이 있기 때문에 베데스다 못가에 삼십팔 년 된 환자를 주님이 고쳐주실 때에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죄를 사해 주시고 병을 고쳐주셨어요. 죄 때문에 오는 질병이 있기 때문에 야고보서 오 장에 보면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해라. 아플 때 무조건 낫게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자기를 살피면서 회개할 것도 있으면 회개하고 기도할 때에, 회개하고 약을 먹을 때에, 회개하고 치료받을 때에 치료가 신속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낮은 대로 임하소서 책도 나왔고 영화도 나왔습니다. 그 주인공이 안요한입니다. 안요한이는 아버, 아버지가 목사님인데 삼남 오녀 팔남매. 옛날에 목사님들 생활비는 참 작은데 팔남매를 키우려고 하니까 얼마나 먹고 살기가 힘듭니까? 그러니까 요한이는 어릴 때부터 목사의 집에서 목사 자녀로 태어났지만은 마음이 좀 삐딱하니까 밖에다가 교회 밖에다가 뭘 써붙여놓은 거 아니? 하나님은 안 계시느니라. 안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써붙였어요. 그 다음에는 내 할아비나 믿어라. 안요한복음 일 장 이 절 써붙였어요. 그러면서 이 신앙의 방황을 하는 거죠. 미군 부대에 가서 근무하다가 제대를 하고 고등학교에 독어 선생이 되어서 여고생들을 가르치는데 오른쪽 눈이 실명합니다. 눈이 갑니다. 왼쪽 눈도 가버립니다. 두 눈을 다 잃어버리고 나서 회개하고 신학 공부해서 목사 된 사람이 안요한 목사 아닙니까? 일찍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을 만났더라면 그러지 않았을 텐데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가다가는 지옥 백성 될 수밖에 없으니까 때려서라도 돌아오게 만들고 하나님이 들어 쓰는 인물이 되잖아요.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할 때에 침상에 던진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하나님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질병을 주기도 하고 침상에 던지게 한다는 것을 말씀했어요. 두 번째는 회개치 아니하면 환난에 던진다 그랬어요. 이십이 절 하반절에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죄는 환난의 바람을 몰고 옵니다. 행복했던 에덴 동산이 언제 에덴 동산에 추방되느냐? 범죄하고 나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이 되어서 눈물과 질병과 고생, 죽음이 오게 되고 말았잖아요.
다윗이 죄짓고 죄값으로 온 것이 뭐냐? 압살롬이 암논을 쳐 죽이고 그 암논이 사실은 다말을 범하면서 그 가정에서 형제간의 문제가 막 터지지요. 환란이 일어나지요. 그리고 아들이 데모를 주동자가 되어서 왕궁을 쳐도는 그런 큰 환란이 다윗에게 왔지요. 여러분, 죄를 미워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죄는 질병을 불러오고 환란을 불러옵니다. 요나가 다시스로 뺑소니 칠 때에 큰 풍랑이 일어나가지고 요나를 바다에 던지게 만들고 고기 속에 들어가서 큰 고통을 당하고 환란을 당하다가 니느웨 근방에서 다시 토해가지고 복음 전하는 요나를 우리는 성경에서 보지요. 하나님이 일해야 될 사람이 일하지 않고 뺑소니 치면 결국 하나님께서 매를 때려서라도 하나님이 쓰시고 사시자는 들어 쓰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얻어 터지고 하지 말고 고분고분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칠 편 십이 절에 사람이 회개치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하나님 왜 칼을 가시느냐? 하나님이 징계하시려고 진노하시려고. 부모가 사랑하는 자식을 왜 때립니까? 왜 때립니까? 잘못을 시정해 주려고, 잘못을 고치고 좋은 인간 되라고 바른 인간 되라고 매일 때리는 거지 죽으라고 때리는 부모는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갖다 환난에 던지는 것은 죄를 회개하고 바른 길을 걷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회개치 아니하면 형벌이 어떤 벌이 임하냐? 죽음이 임합니다. 이십삼 절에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다윗이 범죄하고 회개치 아니할 때에 밧세바를 통해서 태어난 아들이 일주일 만에 죽어요. 그 아이가 무슨 죄를 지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 아비의 죄, 엄마의 죄 때문에 아들이 세상에 태어났는데 일주일 만에 죽고 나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나서 두 번째 태어난 아들이 솔로몬인데 그 솔로몬이 나중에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돼요. 회개하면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십니다. 회개하지 않을 때는 때에 따라 하나님이 사망에 붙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그렇게 말씀했어요. 사무엘상 일 장에 엘리 제사장 아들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멸시하고 성전에서 간음을 행하는데 아비가 타이르기는 했지만은 바르게 수정하지를 못했고 그 죄를 끊지를 못했어요. 블레셋 전쟁에 법궤 메고 나갔다가 홉니 비느하스가 피를 토하면서 전쟁터에서 죽음을 당하고 비보를 때렸던 아버지가 넘어지면서 목이 부러져서 엘리는 죽잖아요. 왜 목이 부러져서 죽었을까요? 바로 가르치지 못했기 때문에.
비느하스의 아내가 만삭이 되는데 아기를 놓으면서 세상을 떠납니다. 젊은 여인이 이름을, 아들 이름을 이가봇, 이스라엘의 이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기 때문에 영광을 회복해야 이스라엘 살고 가정이 산다는 그 뜻으로 이가봇이라고 이름을 지어놓고 세상을 떠났던 비느하스의 아내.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침상에 던진다는 것, 이것 기억하셔야 되고, 또한 환난을 던진다. 그리고는 사망으로 그를 죽인다고 여기 본문에 말씀한 사망이 임합니다. 또 하나는 지옥 가게 되는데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이 메시지가 누가 준 메시지입니까? 예수님의 길잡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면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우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우니라, 회개해야 천국까지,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가기 때문에 회개를 외치면서 결국은 나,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찢겨서 불에 던지우는데 회개의 열매가 없고 성령의 열매가 없고 빛의 열매가 없으면 결국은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것을 거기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거듭나서 중생한 사람이라도 발신은 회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죄를 가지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 은혜를 못 받고요. 그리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의 징계 매를 맞고 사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정말 회개할 것 회개하고 나서 기뻐 뛰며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주신 복을 받아 누리면서 살다가 천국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아니하면 침상에 던지고 환난에 던지고 죽음에 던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그 형벌을 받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죄를 회개하면 어떻게 되느냐? 용서받게 됩니다. 본문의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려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회개하면 죄 하나도 안 지은 것처럼 깨끗하게 세탁이 되는 거예요. 옷에 여러 가지 때가 묻었더라도 세탁하면 깨끗해지잖아요. 몸에 뭐 땀이 묻고 때가 묻었더라도 목욕할 때에 깨끗해서 나올 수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받고 깨끗해지는 그런 역사 일어나는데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희게 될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양털도 겉에는 때가 묻었으면 검을 수 있어요. 그러나 안에는요 깨끗한 양털, 때 묻지 않는 양털, 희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이유는 우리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줄 믿습니다. 그 보배 피로 우리가 정결함을 받아야 돼요.
우리의 죄는 하이타이 가지고 비누 가지고 씻어지는 게 아니에요. 물 가지고 씻어지는 게 아니에요. 회개할 때에 주님의 흘리신 보혈로 우리 죄가 정결함을 받고 깨끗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상 섬긴 죄, 주일 범한 죄, 불효한 죄, 간음한 죄, 도적질한 죄, 거짓말한 죄, 예배 드리지 못한 죄, 여러 가지 죄악들을 주님 앞에 내놓고 회개해야 되죠. 베드로와 가룟 유다가 거의 비슷한 죄를 지었지만은 회개함으로 베드로는 수제자의 위치에 회복되었고 가룟 유다는 사도직까지 팔아먹고 지옥 백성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다윗이 나단 선지자가 죄를 책망할 때에 왕관을 벗어놓고 철저하게 회개했잖아요. 회개하고 나니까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어졌고 또한 영적인 건강과 육신의 건강이 왔고 구원의 백성이 되어지는 놀라운 은총이 임했잖아요. 고신의, 고신의료원의 원장으로 계시다가 하나님 앞에 가신 고 장기려 박사. 장기려 박사님은 죄를 회개할 때에 무슨 죄를 회개했느냐면 어릴 때에 같이 팽이를 만들어가지고 팽이치기 하고 팽이 따먹기 할, 할 때에 팽이가 박치기를 했는데 쓰러지는 거는 지는 거고 팽이가 계속 돌아야 이기는 거예요. 오래 돌아가야. 그런데 자기 팽이는 하면은 지니까 친구 팽이가 굵고 좋아가지고 그 팽이를 훔쳐왔어요. 훔쳐와서는 집에 와서 크레용 가지고 색칠을 해서 친구가 아닌 걸 하기 위해서. 그래 해가지고 나가서 정말 이겼어. 이겨나니까 그 친구가 야, 이거 내 거다 하니까 아니야, 네 거는 색칠 안 했잖아. 내 거는 색칠했다. 그래가지고 거짓말하고 그래가지고 이겼는데 은혜 받고 나니까 거짓말한 죄, 친구 팽이 훔친 죄 철저하게 회개했어요. 그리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쓰시는데 그분이 얼마나 선한 일 많이 하고 가난한 자, 불쌍한 자, 병든 자 치료해주고 그렇게 선한 일 하시다가 하나님 앞에 가신 분이 장기려 박사 아닙니까? 장기려 박사를 한국의 슈바이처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철저한 회개가 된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을 행할 수 있지만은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영광을 받질 않아요. 회개하고 기도해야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시고 예배를 받으시지, 죄를 가지고서 기도하고 죄를 가지고 찬송하고 죄를 가지고 예배 드리면 하나님 그 제, 예배 그 제사 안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제사가 속죄제 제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 용서받기 위해서 드려진 제사가 속죄제, 소나 양이나 비둘기라도 가서 피를 흘려야 속함을 받는데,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제물은 필요 없어요. 철저하게 죄를 내놓고 미워하고 회개하면 정결함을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스펄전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신앙이 없는 통회는 육신을 쇠하게 하나 신앙의 통회는 영혼을 살린다.
신앙의 통회는 영혼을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큰 은혜가 임할 때에 자기 죄가 막 필름 돌아가듯이 죄가 막 생각나서 회개할 때는, 그때는 거듭나는 중생하는 회개예요. 거듭날 때는 모욕하는 회개예요. 그러나 이미 모욕한 사람들은 작은 죄를 지어도 알아요. 그때 빨리 회개해야 되는데 그걸 가지고 회개하지 않고 은폐하고 숨기고 자꾸 교회로 왔다 갔다 하면 큰 은혜도 못 받고, 잘못하면 가룟유다 같이 불의의 도구로 쓰임받지 의의 도구로 쓰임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불쌍한 사람이에요. 불쌍한 사람 중에 불쌍한 사람이 가룟유다 아니겠어요? 사도직을 받았지만은 사도답게 못 살고 예수님 팔아먹고 마귀 일 하다가 갔던 사람이 가룟유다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왜 나쁜 짓 합니까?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니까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죠. 우리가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으려면 죄를 회개할 때에 깨끗한 그릇을 깨끗하게 쓰시고 더러운 그릇은 더럽게 쓰임받는 겁니다. 죄를 회개하면 어떤 죄라도 용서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결론을 짓습니다. 영혼을 살리는 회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람에게 죄를 지어놓고 회개치 않으려는 잘못된 마음이 있습니다. 회개치 아니하면 형벌이 임하는데 침상에 던지고 환난에 던지고 사망에 던지고 지옥에 던져집니다. 죄를 회개하면 용서받고 회개의 기쁨이 찾아오고 영원한 천국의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세님 모든 성도가 작은 죄라도 다 회개하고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면서 천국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